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여섯째 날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도도 이제 이렇게 마지막 한 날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한 해의 마지막에 오직 주의 거룩하심과 또 늘 함께하여 주셨음과 저희들을 사랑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감사드리고 또 그런 주님께서 저희들의 하나님이심을 기뻐할 수 있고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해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에 있어서 죄 지은 사람으로 가장 처절하고 가장 참혹한 죽음의 그 길에서 벗어나 오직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새로운 삶이 전개되고 계획되고 준비되었음을 바라보면서 주님 저희들을 위해 준비하신 그 놀라운 하늘에 대한 모습들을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주님 기도를 응답하시고 기도를 드리는 마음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며 놀랍게 응답하신다는 사실에 대해 감사하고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끝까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사랑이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이 시간 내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 세대의 대쟁투, 대쟁투의 종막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거기서 죽지 않은 특권을 얻은 사람들은 창조력의 경이, 속죄의 오묘를 결코 사라지지 않을 기쁨으로 명상한다. 하나님을 등한히 하도록 유혹하던 잔인하고 기만적인 원수는 더 이상 없다. 모든 능력과 재간은 증가되고 발달된다. 지식을 얻는데 두뇌가 피로해지거나 정력이 소모되는 일이 없다. 가장 큰 기도도 실행되고 가장 고상한 포부도 성취되며 가장 높은 희망도 실현될 것이다. 그럴지라도 거기에는 여전히 정복해야 할 새로운 높은 봉우리, 경탄할 수밖에 없는 새로운 경이, 이해해야 할 새로운 진리, 마음과 몸과 영의 능력을 다 기울이게 하는 새로운 연구 대상들이 있게 된다. 우주의 모든 보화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연구 대상으로 펼쳐진다. 죽음의 속박에서 벗어난 그들은 멀리 떨어진 다른 세계들, 곧 인간의 불행을 보고 슬프게 탄식하고 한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기쁨의 노래를 부른 다른 세계들을 향하여 피곤을 모르는 날개를 펴고 날아갈 것이다. 날아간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으로 땅 위의 자녀들은 타락하지 않는, 타락하지 않은 다른 세계의 주민들의 지혜와 기쁨을 같이 나누게 된다. 그들은 여러 시대에 걸쳐 하나님의 솜씨를 명상함으로 얻은 지식과 지혜의 보화를 같이 나눈다. 그들은 흐려지지 않은 시력으로 창조의 영광, 곧 별들과 태양계들이 모두 그들에게 정해진 일정한 궤도를 따라 하나님의 보좌를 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가장 큰 것에 이르기까지 만물 위에는 창조주의 이름이 기록되고 모든 것에는 창조주의 능력이 표현되어 있다. 그리고 영원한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한 더욱 풍성하고 더욱 영광스러운 계시가 나타난다. 또한 지식이 발전되어 감에 따라 사랑과 존경과 행복도 증가될 것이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면 배울수록 그분의 품성에 대한 그들의 감탄은 더욱 커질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속죄의 풍성한 부와 사단과의 대쟁투에 있어서의 놀라운 개, 결과를 제시해 주실 때 구속받은 자들의 마음은 더욱 열렬한 헌신의 마음으로 감동되고 그들은 더욱 충만한 기쁨으로 금 거문고를 탄다. 그리하여 천천만만의 무리는 음성을 합하여 찬양의 대합창을 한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대쟁투는 끝났다. 죄와 죄인들은 없어졌다. 온 우주는 깨끗해졌다. 오직 조화와 기쁨의 맥박만이 온 우주의 만물을 통하여 고동한다. 생명과 빛과 환희가 만물을 창조하신 분에게서 끝없이 넓은 우주로 펼쳐나간다. 가장 작은 원자로부터 가장 큰 세계에 이르기까지 만물은 생물계와 무생물계를 막론하고 조금도 흠없는 아름다움과 완전한 기쁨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선포한다.
대쟁투가 끝나고 하늘의 모습을 좀 더 분명하게 묘사한 또 영감의 말씀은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대해서 새 땅에 관한 화이트 부인의 이상, 땅이 새로워짐이라고 하는 하늘이라는 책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선두에 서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모두 그 성에서 이 세상으로 곧 크고 거대한 산 위로 내려왔는데 그 산은 예수님의 서심을 지탱할 수 없어서 산산조각으로 흩어졌고 그곳에는 하나의 큰 평지가 생겼다. 그리고 위를 바라보자 우리는 열두 기초와 한편에 세 개씩 열두 문과 각 문에 천사가 하나씩 있는 큰 성을 보았다. 우리는 모두 성이 큰 성이 내려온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 고 외쳤다. 그러자 그것이 내려와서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다. 그때 우리는 성 밖에 있는 영광스러운 사물들을 보았다. 나는 거기서 가장 찬란하게 보이는 진주로 장식된 네 기둥에 의하여 받쳐지고 은빛을 내는 가장 아름다운 집을 보았다. 그곳은 성도들이 살 곳이었다. 그리고 그 집에는 금으로 된 시렁이 있었다. 나는 많은 성도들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빛나는 면류관을 벗어 시렁 위에 올려놓고 집 곁에 있는 들로 나가서 밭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우리가 이, 이 땅에서 하는 일과 전혀 같지 않았다. 찬란한 빛이 그들의 머리 주위를 비추고 있었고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나는 또 온갖 종류의 꽃들로 가득한 다른 들을 보았다. 그 꽃을 꺾으면서 나는 이 꽃들은 영원히 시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외쳤다. 내가 다음에 본 키가 큰 풀로 가득한 들판은 너무나 아름다웠다. 그 풀은 생생한 녹색이었고 영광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자랑하듯이 흔들거릴 때마다 은빛 금빛을 반사하였다. 그 다음에 우리는 온갖 종류의 짐승들로 가득한 들판으로 들어갔다. 거기는 사자와 어린 양과 표범과 이리가 모두 함께 완전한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우리는 그 짐승들 사이로 지나갔다. 그러자 그것들은 평화로이 따라왔다. 다음에 우리는 숲속으로 들어갔다. 그곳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숲처럼 어두컴컴한 곳이 결코 아니고 빛과 찬란한 영광으로 넘쳐 있었다. 그 나무의 가지들은 좌우로 흔들거렸으며 우리는 모두 우리가 광야에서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고 숲속에서도 잘 수 있다고 외쳤다.
우리는 시온산을 향하여 가는 중이었으므로 그 숲을 지나갔다. 여행을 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역시 그곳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만났다. 나는 그들의 겉옷 가장자리에 빨간 테를 두른 것을 보았다. 그들의 면류관은 찬란하였고 그들의 옷은 깨끗한 흰색이었다. 그들과 인사를 나누게 되었을 때 나는 그들이 누구냐고 예수님께 물었다. 그분께서는 그들이 당신을 위하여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들과 함께 셀 수 없이 많은 무리의 어린이들이 있었다. 그들 역시 겉옷 가장자리에 붉은 테가 있었다. 시온산이 바로 우리 앞에 있었으며 그 산 위에는 영광스러운 성전이 있었다. 그 성전 주위에는 다른 일곱 산이 있었고 그 위에는 장미와 백합들이 자라고 있었다. 나는 그 작은 어린아이들이 산 위로 올라가거나 그들의 선택에 따라 그들의 작은 날개를 사용하여 날아가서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 꽃들을 꺾는 것을 보았다. 그 성전 주변에는 그 장소를 아름답게 꾸며주는 각종 나무들, 곧 회양목, 소나무, 전나무, 기름나무, 도금양나무, 석류나무, 그리고 그때에 때에 알맞게 열매가 맺혀 고개를 숙이고 있는 무화과나무 등이 있었다. 그것들은 모두 그 장소를 아름답게 해주었다. 우리가 성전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자 예수님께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오직 십사만 사천 명만 이곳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할렐루야 라고 외쳤다. 이 성전은 가장 찬란한 진주가 박힌 투명한 금으로 된 일곱 개의 기둥이 받치고 있었다. 내가 그곳에서 본 놀라운 것들은 도저히 묘사할 수 없다. 아, 내가 가나안의 언어를 구사할 수만 있으면 더 좋은 그 세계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묘사할 수 있을 터인데. 나는 거기서 십사만 사천 명의 이름이 금글씨로 돌판 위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보았다. 성전의 영광을 본 후 우리는 밖으로 나왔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성 안으로 들어가셨다. 곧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그분의 인자한 음성을 들었다. 내 백성들이여 오라. 그대들은 큰 환난 가운데서 나왔고 나의 뜻을 행하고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였다. 만찬에 참석하라. 내가 허리를 동이고 그대들에게 봉사하겠다. 우리는 할렐루야 영광이라고 외치면서 성 안으로 들어갔다. 나는 거기서 순은으로 된 식탁을 보았다. 그 식탁은 길이가 여러 마일이나 되었지만 우리는 육안으로 끝까지 볼 수 있었다. 나는 거기서 생명나무의 열매, 만나, 살구, 무화과, 석류, 그 밖에 여러 가지 종류의 과일들을 보았다.
나는 예수님께 그 과일을 먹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러자 그분께서는 말씀하셨다. 지금은 안 된다. 이 땅의 과일을 먹는 자들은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못한다. 그러나 만일 성실하기만 하면 잠시 후에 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샘의 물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분께서는 다시 너는 세상으로 돌아가서 내가 네게 보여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한 천사가 나를 친절하게 이 어두운 세상으로 데려다 주었다. 엘렌 화잇이 이것을 꿈으로 환상으로 보고 난 다음에 이 땅에 와서 몇 날 며칠을 아프고 힘들었죠. 본향을 그리는 그 마음에 어둡다 어둡다 하시면서 상당히 많은 시간 동안 힘들어 하셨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하늘나라, 우리가 함께 경험하게 될 하늘에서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온전하게 누리기 위해 오늘 우리는 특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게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우리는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제와 오늘이 똑같고 오늘과 내일이 똑같다면 우리는 별로 크게 노력하거나 나아진 것이 없고 그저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주님과 함께 헌신하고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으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생각하고 명상하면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그분의 뜻이 확인되는 바 온 힘과 온 믿음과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영광과 순종으로 그분께 찬양을 돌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운 순간 또 사단이 주는 유혹 속에서 벗어나고 이겨나고 박차고 일어나 주님을 부여잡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온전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매 순간마다 우리 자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뜻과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을 통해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아무리 의롭다 할지라도 그들의 의로 그것을 얻어지는 것은 결코 아니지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저 주어지는 선물이지요. 우리의 삶에 그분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따라갈 수 있도록 능력과 힘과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새로운 기 이천이십삼 년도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 매일매일 정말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훨씬 더 나은, 그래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안식일을 맞이하기 위하여 예비일을 하루 보낼 텐데요. 이 시간 동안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과 축복들을 생각하시고 또 오늘도 여전히 승리하기 위하여 주님을 부여잡는 시간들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주님 안에서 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인 이천이십삼 년을 잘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 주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 다음 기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